자, 오늘은 사 장과 오 장입니다. 사 장만 해도 되는데 이게 연결이 돼가지고 사 장과 오 장. 주제는 가인과 아벨이에요. 근데 가인과 아벨로 하기에는 너무 작죠. 가인과 아벨에서 끝나버리면요, 사 장, 오 장이 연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사 장과 오 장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창세기 삼 장을 복습을 하자면 삼 장에서 무슨 이야기가 나왔냐면은 삼 장에서 두 가지가 상징적으로 나왔어요. 일단 죄를 졌는데 죄를 짓고 나서 두 가지의 행동이 나오죠. 하나는 인간의 행동입니다. 인간은 죄를 짓고 나서 제일 먼저 한 게 뭐야? 무화과 나뭇잎으로 옷을 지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은 뭘 하셨냐? 하나님은 가죽 옷을 지었죠. 그러면은 무화과 나무는 뭐예요? 이것은 부끄러움을 가리는 건데, 하나는 뭘로 가렸냐면은 인간의 노력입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자기의 수치를 가린 거고, 그 다음에 가죽 옷은 희생입니다. 희생. 생명의 희생을 통해서 가죽 옷을 지어지죠. 이 두 가지가 되게 중요하죠. 아담은 이거를 보고 하나님의 선언 속에서, 하나님의 선언이고 이거는 예표입니다. 상징. 너희의 부끄러움과 너희의 의는 무엇을 통해서 해결이 된다? 희생. 누구의 희생? 예수님의 희생이다. 이렇게. 그, 그것을 이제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 여기엔 뭐가 없어요? 여기엔 희생이 없죠. 어. 이건 뭐가 있어? 인간의 노력이 있다고요. 근데 인간의 노력은 뭐라 그랬어요? 삼 장에서 뭐라고 하셨어요? 인간의 노력은 채소고, 채소는 결국에는 가시와 엉겅퀴다.
엉겅퀴.
의미 없다. 음, 무의미하다. 그래서 이게 헛된 거다. 헛된 노력이다. 어. 근데 왜 노력을 할까요? 사람들? 왜 노력을 하냐? 가만히 있을 수가 없거든. 원래는 뭐 했어야 돼요? 하나님의 법칙을 그냥 따르면서 살면 됐는데 내가 살려다 보니까 계속 헛된 노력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쫓겨났다고. 그래서 하와라고 하고 뭐라 그랬어요? 생명의 어머니. 이렇게 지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생명의 어머니로부터 누가 태어나요? 사 장으로 넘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가인과 아벨을 주죠. 그리고 나서 이 둘이 뭐 합니까? 처음에 여기는 뭘 해요? 여기는 농사, 농사를 했죠. 여기는 양을 칩니다. 삼 장에서 뭐라고 했냐면 너는 뭘 하라 그랬어요? 남자한테 뭐 하라 그랬어요? 평생에 수고를 해라. 십칠 절에 보면은 내 평생에 수고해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그런데 땅은 뭘 낸다고요?
가시덤불과 엉겅퀴.
되게 이상하잖아요. 노력하라 놓고 노력을 하면 뭐 한대요?
가시덤불과 엉겅퀴.
그 여기에 이거예요. 근데 가인은 뭐 해요?
그럼 얘는 말을 잘 들은 거야, 안 들은 거야?
아.
잘 들었어요. 수고하라 그래서 수고했어. 그래서 그 수고를 가지고 뭘 합니까? 이 수고를 가지고 제사를 지내죠.
제사를
그 양 가지고 제사를 지내요. 자, 여기 이, 이 기준으로 봤을 때는 누가 괜찮아요? 이게 그냥 인간적인 거라고. 자꾸 이거를 보면서 인간의 입장에서 봤을 때 아벨은 하나님의 말씀, 이거를 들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율법도 안 듣고 십계명도 안 들은 애야, 얘는. 근데 얘는 뭘 했어요? 양을 쳤어. 양을 쳐서 뭐 했어요?
희생 제사를
제사를 지내죠. 그래서 얘, 이 제사를 지내고 이 제사를 지낸다고. 근데 얘는 뭘 안 거야?
하나님의 가죽 옷을 안
가지고, 가지고 옷을 안 거야. 누가 제대로 배운 거예요?
아벨이 제대로
얘는 뭐 했게요? 열심히 농사했겠지. 얘는 이거 치면서 뭐 할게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걸 봤죠. 왜? 뜻을 아니까. 뜻을 아, 양이 맛있어서 한 게 아니라니까. 고기를 좋아하시고 채소를 안 좋아하시는 게 아니라 그 뜻을 아는 사람의 것을 받아주신 거예요. 그걸 통해서 뭐 한 거예요?
좋아하신 거지? 어.
그걸 통해서 뭐, 하나님은 인간에게 늘 뭐 하세요?
사랑해주신?
사랑을, 주, 사랑을 주시지. 근데 지금 여기에서, 여기에서 하나님은 이, 이 친구 걸 받고 이 친구 걸 안 받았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로
그치, 마음을 알기를 원하지. 그걸 뭐라 그래요? 계시하세요, 계시. 그 여기서도 뭐가 있어야 돼? 계시를 하신 거야. 뭐라고? 이거를, 이거야. 어, 가인아. 노력은 수고해야 되지만 이거야. 네가 수고해봤잖아. 그래서 넌 계속 수고할 거야. 누굴 떠나면? 나를 떠나면 넌 뭐 해야 돼? 수고해야 돼. 그 수고는 뭐니? 이거야. 이거를 몰라요. 얘는 뭐에만 꽂힌 거야? 수고하라니까 수고한 거야. 그랬더니 안 받아줬어. 그러니까 뭐가 돼요? 여기에서 오 절에 보면은
가인은 그의 제물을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여 안색이 변해.
어, 분해, 분. 어, 분하다. 자, 뭘, 뭘 알았어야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시를
어, 계시를 알았으면은 분하지 않아.
계시를 분하죠.
근데 계시를 모르니까 뭐해?
분하지.
분하지. 그래서 성경을 봐야 돼. 내가 분하고 억울하고 화가 나면 뭐 해야 돼? 하나님의 뜻을 쳐다봐야 돼. 하나님은 이, 이걸 통해서 뭐 하신 거야? 야, 니네 엄마 아빠 이랬어. 니네 엄마 아빠는 무화과 나무로 치마를 엮었다고. 그걸 나한테 가져오면 내가 받겠니, 안 받겠니? 이걸 받아줄 거였으면 이때 받았지.
그치.
근데 얘는 뭐해?
그,
왜 분했을까요? 그래서 물어보잖아. 내 분함이 뭐 어찌 됨이냐. 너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게 못하겠느냐.
더 그래, 이거 선을 행하면 이것도 미스테리.
그럼 뭐, 뭐야? 선을 행하지 못했다라는 얘기예요, 얘가. 선은 뭐냐고, 선.
아, 하나님 말한 계시를 행하지 않았다고? 네 맘대로 해석했어?
선은 양의 말씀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나님 말씀. 말씀대로 행하지 않.
어, 그 말씀대로 행하냐 이거지. 아, 나는 행, 행했다니까요. 그게 아니라고요.
제대로 안 배웠네.
어, 이해 못했구나.
어.
어, 이해를 못하니까 어떻게 돼? 내 뜻대로 해석한 거야. 내 맘대로 해석을 한 거지.
내 맘대로.
내 맘대로 해석하는 게 뭐예요? 내 맘대로 해석, 사는 거.
의?
이게 죄야. 내 맘대로 해석을 했잖아. 나는 열심히 해서 바쳤는데 왜 안 드십니까? 그러니까 뭐 하라고 그랬어? 선을 행하지 않는 게 뭐예요? 선을 행하지 않는 게 죄라고요.
네.
그러면 선을 행한다는 건 뭐예요? 선을 행한다.
말씀대로 산다.
어, 이 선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어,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아니라 뭐, 뭐대로 사니까?
뜻대로 산다. 내 맘대로.
내 마음, 그게 죄라고. 그러니까 자 봐라, 네가 네 노력으로 이걸 했잖아. 근데 그게 뭐라고? 이거야. 너가 선을 행했다면은 왜 네가 못하냐. 그러니까 뭐 하라고요?
죄가 없네.
음, 죄를 다스려라. 너가 하고 싶은 거 아는데 네 하고 싶은 대로 하지 말고 그걸 다스려라. 이걸 다스리면은 누구 뜻대로 살아? 하나님의 뜻대로 사니까 네 마음을 다스려라. 그러니까 여기에서 사람들이 많이 넘어지는 겁니다. 이, 이 말이 마음에 안 들어요.
이게 어.
내가 수고하는데
음, 이거를 안 알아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분하고 화나죠. 그게 뭐예요? 죄예요.
약간 나도 약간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어.
지- 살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하는데 왜 난 아직도 이 자리야?
아니, 누구나 있어요. 누구나. 어. 어.
막 이런.
어. 그런 거 있지. 내가 노력했고 나는 이렇게 살았는데 왜 나는 이래? 저는 없겠습니까? 저도 있죠. 어.
그러니까 열심히 이렇게 살았는데 왜 난 아직도 요 자리, 요 자리입니까?
음, 음, 누구에게나 그렇습니다.
이런
누구에게나. 이제 이 어떻게 이제 가인이 그 분함을 얼로, 얼로 표출합니까?
아베랑
어, 아벨을. 그래서 늘, 늘 세상은, 세상은 누구를 싫어해요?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을 싫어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죽여버립니다. 여기에서 사탄의 입장을 또 봐야 돼.
했죠.
사탄의 입장에서는 얘는 누구야? 나의 뜻이다.
나이
흙이다. 흙이 왔다. 근데 얘는, 얘는 누구야? 이 여자의 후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여자의 후손이 나타나면 죽일.
나이가 있으니까
음, 계속 죽인. 이게 이 역사예요. 이제부터 족보는 어떻게 됩니까?
요즘 근데
이, 이 족보와 이 족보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족보는 어떻게 사냐, 이 족보는 어떻게 사냐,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죽이고 나니까 누가 또 찾아와요? 죄를 지으면 나타나신단 말이에요.
음, 누가 나타나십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시죠. 가인에게 이르시되 너 아우 어딨냐? 아우를 몰라서 물었습니까? 어.
어.
그랬더니 뭐라 그래?
아, 모른다고 발뺌했어.
어, 난, 나는 내 맘대로 사는 사람이야.
내가
나를 아우를 지키는 자라, 자이니까 라고 할 수 있냐고 핑계를 대요.
어.
내가 아우를 지, 아우나 사람입니까? 그랬더니 야, 네가 뭐 했냐? 네 아우가 죽어가지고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한다. 그러니까 넌, 넌 또 뭐 했는데? 죄를 지니까 늘 말씀하시는 게 있습니다. 아, 아담이 죄 지었을 때도 뭐라 그랬어요? 아담이 죄 지었을 때도 땅이 뭐라 그랬어요? 땅이 너로 인해서 저주를 받았죠? 사 장 십일 절에서는.
사 장 십일 절에서 땅이 입을 벌려 내 손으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니.
어, 어. 너가 밭을 갈아도 다시는 그 효력이 너에게 주어지지 않을 것이뇨. 너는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된다. 근데 뒤로 가면요, 전혀 그렇게 안 살아요. 그럼 이 땅은 뭐예요? 여기서 말하는 땅은.
하나님의 땅?
그래서 하나님의 땅으로 못 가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절대 갈 수 없다고.
음, 그래서 어디에서 피해서 살아? 하나님의 땅에서 피해서 사는 거예요.
피해서.
그러니까 땅이, 땅에서 사는데 뭔 소리냐 약간 되는 거예요.
그지, 약간.
우리의 입장으로 보니까. 근데 이 땅이 어디가 땅이야?
아, 이 땅은 하나님의 땅이고 저쪽은 그냥 그 우리가 사는 그 인간 땅인 거죠.
어, 어, 땅인 거죠. 그래서 이, 이 땅을 또 해석을 못하니까 얘는 어떻게 살아?
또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지.
아니지. 하나님 땅에서 못 산다 그러니까 땅에서 사는 걸 보여주는 거지.
나가서 자기 뜻.
자, 노력이, 노력이 헛되다라고 하니까 노력하죠.
아,
땅에서 못 산다 그러니까 뭐해? 땅에서 사.
또 다른 땅에서 또 열심히 수고하고 사구나.
음, 음. 그래서 이제 뭐라고? 가인이 여호와께 너무 무겁다.
어, 무겁다.
그래서 나를 이 땅에서 내쫓으면은 내가 또 어디서 사냐?
음.
어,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날 죽이겠다. 이미 죽었는데 하나님을 떠난 거는 죽은 거다.
그치, 건데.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렇지 않아. 너 다시 돌아올 수 있다. 그래서 너는 너를 죽이는 자를 칠 배나 받을 거다. 그래서 표를 주시고 모든 사람에게 죽임을 면하게 했다. 그랬더니 이, 이거는 무슨 뭐예요? 너, 너에게 아무도 너를 해칠 사람이 없어. 내가 너랑 함께 있다면. 그렇죠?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표를 주셨단 말이야. 너에게. 그래서 넌 너가 이걸 갖고 있으면 사람한테 죽지 않아. 누가 준 거야? 하나님이 준 거잖아. 근데 이거에 의지하고 살아야 되는데 이제 어떻게 사는지 보, 봐야 되는 거예요. 이, 이해가 되셨어요? 그러니까 죄는 뭐예요? 이게 죄예요. 내 맘대로 살고 내 맘대로 해석하고 내 맘대로 어, 이야기하고 그게 죄라고. 그래서 성경 보실 때 항상 봐야 되는 게 어, 내 뜻대로 해서 되는가 아니면은 어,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면서 되는가 이거를 봐야 돼요.
내 뜻대로 해석하면 안 되는, 안 돼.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게 핵심입니다. 죄라는 게 사람들이 맨날 물어본다니까. 너흰 죄인이야. 왜? 내가 뭔 죄를 졌는데? 사람들은 죄, 죄 짓지 않았어요. 그게 죄라고.
내, 내 기준에선 죄를 져, 져본 적이 없지. 얘는 지가 죄 졌다고 생각했겠어요?
아니죠.
왜 죽였어? 왜 죽였어? 분해서 죽였지. 그거 죄야? 얘 입장에선 아니지. 근데 그리고 벌도 뭐해? 벌도 너무 과해. 나한테 이렇게 해주, 하는 게 뭐야? 하나님 이, 이렇게 주셔야 됩니까? 저한테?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하나님은 그래도 뭘, 뭘 주셔요? 왜 육체의 죽음을 안 줬냐? 육체의 죽음을 안 준다고요. 너는 주, 죽었다라고 얘기하지만 육체의 죽음을 안 줬다고. 그래서 육체의 죽음을 안 주고 뭘, 뭘 하시기를 기다려요?
아, 다시 자기한테 오기를?
음, 가인조차도 다시 오기를 바라시는 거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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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풀을 주셨,
그렇지. 그래서 사는 동안 다시 보라고.
어, 보면서 생각하라고.
어, 여기까지가 이제 가인과 아벨 이야기고요.
어,
가인은 뭡니까? 가인은 누구의 상징이에요?
가인?
음, 가인은 누구의 상징일까요?
죄의 상징?
죄, 죄도 맞는데 가인의 삶이 뭐예요? 가인의 삶을 한 문장으로 얘기하면은?
인간. 헛수고하는 삶?
어, 그, 그것도 맞고요. 어, 헛수고, 왜 헛수고죠?
말씀대로 안 사는.
그게 누구야? 말씀이 뭔데? 하나님을 떠난 자.
떠난 자.
하나님을 떠난 자는 어떻게 사는지. 자, 처음에 어디에 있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에덴에 있습니다.
에덴.
그 다음에 에덴을 떠났는데 어느 쪽으로 떠났게요?
동쪽으로.
어, 동쪽으로 떠났어요. 동쪽. 그러면은 지금 얘네는 어디 살고 있어요?
에덴의 동쪽.
에덴의 동쪽에 살고 있죠. 여기는 뭐가 있어? 불칼이 있다. 그렇죠?
어, 북한.
음, 그룹과 불칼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한 거야? 여기서 제사를 지냈다. 여기 에덴 가까이 있죠. 얘, 이 사람들이 어디를 향해서 그러면 제사를 지냈겠습니까? 지네 입장에서는 서쪽을 두고 제사를 지내죠.
아,
그래서 이제 동쪽에서 제사를 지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인이 이제 됐잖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가인?
십육, 십육 절에 보면,
에덴의 동쪽 놋 땅에 거주.
어, 또 동쪽으로 가는 거죠.
어, 쪽으로.
어, 그래서 어디가? 노 땅이라고 해놓고 뭐라고 해? 하나님, 나 유리한다고 했지? 안 한다. 유리 안, 웃기시네. 이렇게. 그래서 뭐라 그래요?
<laughs>
내 자녀를 낳아서 뭐라 그래? 에녹이라, 에녹이라고 짓고.
어.
그 다음에 뭘, 뭘 만들어?
성을 쌓아.
성을 쌓아. 그 다음에 성을 쌓아. 성.
아, 여기부터 잘못됐네.
웃기시네 한 거죠.
어.
어. 내 땅이 없다고요? 나는 이렇게 땅을 크게 한대요.
땅에 있는데 형의 이름은 에녹.
어.
어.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누굴 낳아요?
이랏을 이랏은 무야헬을 낳고
이랏을 낳고, 어, 무, 무후야해,
무야헬은 므드사엘을 낳고 므드사엘은 라멕.
무, 무, 음, 라멕을 낳았다. 이렇게 끝나고요. 라멕에게는 몇 명이 있어요? 세 명의 자녀가 있습니다.
세 명의 자녀.
어, 이렇게 되죠. 사실 이런 이름이 뜻이 있겠죠? 어, 늘 뜻이 있는데 이게 해석이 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어, 어느 정도 이제 나온 걸 가지고 유추만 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냐면은 에녹에서 뭐 한 성을 쌓고요. 성을 쌓고 뭐 해요? 정착을 합니다. 그 다음에 라멕 때 뭐 합니까? 라멕을 보면 어, 아내를 갖고, 그 다음에 이제 가인일 때는 일곱 배의 벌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그다음에 그때
죽이면. 얘는 뭐라 그래?
칠십칠 배.
칠십. 이해가 되세요? 이게?
아,
왜 여기는 일곱이었어? 하나님이 주신 거였는데 얘는 하나님이 주신 거에 자기가 더 넣, 넣어가지고 어.
하나님, 어,
그러니까 이, 여기서는 누가 선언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선언인데 여기서는 완전히 내 뜻이죠. 내 뜻대로 하는 거예요.
아, 자기가 말했다고, 라멕이 자기가 말했어.
어. 가인을 위하여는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칠십칠 배고.
네, 네.
자, 가인은 왜 아벨을 죽였어요?
분해서.
음, 그걸 이십삼 절에서 뭐라 그래요?
삼 절에서
나의 상처, 나의 상함으로.
상처로.
이, 이, 이해되세요?
어, 나의 상처.
어, 그러면은 아벨을 왜 죽인 거야? 내, 내가 상처받아서.
어, 내가 상처받았어.
그 다음에 내가 열받아서.
내 마음이 상했어.
내, 내 마음이 상했기 때문에. 누, 누구의, 누구의 뜻대로? 나의 뜻대로.
내 뜻대로.
죄는 뭐예요? 다 나에게 마음이야. 그 다음에 이제 이 자녀들이 다 뭐해요? 이 자녀 세 명이 야발. 제대로 알려진 건 없습니다. 히브리어가 조금 해석이 어려워서. 어쨌든 간에 이, 이, 이들이 뭘 하고 살아요? 야발은 뭐 해서요? 가축, 가축.
가축.
가축은 뭐 합니까? 정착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땅에서의 즐거움, 이 땅에서의 먹고 삶. 이 사람들이 다 뭐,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땅에서 정착을 하는 거죠. 이게 이제 누구의 삶이에요? 뱀의 후손의 삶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뭐 누가 나오냐면은 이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삶을 얘기하다가 그 다음에 이십오 절에 가면은 셋을 낳고 에노스가 되죠.
어, 셋과에.
셋과 에노스를 낳고 나서 셋, 셋의 뜻이 뭐예요? 여기서는 나온 뜻을 갖고 얘기하는 거예요. 셋은 뭐예요? 아벨이 있었는데 아벨이 죽고 대신 나왔다. 그러니까 아벨이 부활한 게 셋이죠. 다른 생명이긴 하지만 여기에서는 상징이 그런, 그런 거죠. 죽인 아벨 대신 셋을 줬다고. 그러니까 여기가는 뭐예요?
하나님,
계보가 되는 거죠. 그거가 이제 누가복음에 나와요. 누가복음에도 이제 족보가 나옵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 둘 다 족보가 나오는데 마태복음의 족보와 누가복음의 족보가 다르죠. 마태복음은 어디에 초점이 되어 있냐면은 아브라함이라는 언약과 다윗의 언약대로 온 그리스도, 이렇게 되는 거고요. 누가복음은 뭐냐면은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족보를 쭉 거꾸로 올라가서 하나님의 아들인데 누 어떻게 가냐면은 셋 다음에 아담 다음에 하나님이야. 아담이 애당초 뭘로 태어난 거야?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족보로 태어난 거죠. 그래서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여자의 후손이 결국에 누구의 후손이냐? 하나님의 후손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두 개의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마태복음은 위에서부터 쭉 내려오고 누가복음은 밑에서부터 쭉 올라갑니다. 셋을 낳고 에노스에 가서 뭐라고 그럽니까? 에노스 때 가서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어, 비록 여러 여호와의 의 이름을 부르다. 뭐냐면은 이게 제사가 회복이 된 거죠. 예배가 회복이 되는 겁니다. 이 정도로 이야기하시면은 아담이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모양을 딴 아담이 나오고 그 다음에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서 셋이라고 했다. 이렇게 가는 거죠. 음, 그 다음부터 이제 쭉 갑니다. 이제부터 아담 다음에 셋이고 셋 다음에 에노스를 낳고 에노스는 게난, 안을 낳았고 게난은 마하, 마할랄레, 어, 마할랄렐, 그 다음에 무두셀라, 어, 무두셀라, 그 다음에
에노스는 게난하고 게난은 마할랄렐. 에녹은 무두셀라. 무두셀라는 라멕.
라멕을 낳고, 라멕이 돼.
아, 이름이 겹쳐.
어, 그 라멕이 뭐해요? 노아를 낳죠.
라멕이 음.
이렇게 노아가 이제 여기도 세 아들을 낳죠.
셋을 셈,
음. 자, 여기서 겹치는 이름이 있죠.
에녹, 라멕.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다고. 다른 사람들 얘기는 별로 없어요. 근데 여기서 뭐라 그래? 에녹은 어, 하나님께 같이 이렇게 갑니다.
에녹은 하나님한테 갔다 그랬어. 어.
승천하죠. 그러니까 죽음, 죽지 않아요.
어.
음. 그 다음에 이제 라멕은 누구를 낳았어요? 노아를 낳았죠.
노아.
음. 여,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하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니라.
아들이
이거 뭐 같아요? 이, 이 내용이? 이거 그냥, 그냥 한 게 아니라니까. 땅을 저주했잖아요. 그 저주를 누가 풀어준다고? 아들이 풀어준다고.
아들이
저주를 아들이 풀어줘요. 뭐 같아요?
저주를 아, 여, 여, 저 이것도 후손 여자 여자
예, 이것도 예배.
이 아들 아니할 것이다. 그 내용이 든 거야. 여기서 이들에겐 없는 거가 있고 이들에겐 나온 게 있어요. 얘는 얘를 낳고 얘를 낳고 얘를 낳고 얘를 낳고 하는데 얘는 뭐 하냐면 얘를 낳고 이만큼 살다 간 곳이 끝이 있지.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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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삶의 끝이 있죠.
음.
여기는 이 삶의 끝이 기록이 안 돼 있어.
어.
어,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 하는 거예요? 그냥 이 곳에 있는 거예요.
어.
여기는 우리는 여행을 가면요. 뭐 해요?
응.
우리가 집을 이사하면 며칠 동안 이사합니까? 이, 이해가 되세요? 이, 이들은 여기가 여행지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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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가 만약에 여행을 갈 때는 어떻게 해요?
뭐 삼 박 사 일이든 사 박 사 일이든 어, 기회하고 가죠. 그러니까 이들은 뭐 한 거야? 이 삶을 산 거야.
어.
그 중에 이제 에녹이 뭐라고 그랬어? 하나님과 같이 동행했대.
네.
동행이 뭐야? 하나님의 뜻대로 산 거야. 그렇죠?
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으니까 하나님이 이를 죽이지 않고 데려가는 상징이죠.
그냥 어, 예수님의 상징.
어, 어.
어.
예수님도 이렇게 승천해요. 그리고 뒤에 가면 또 이제 선지자가 또 승천합니다. 그런 것들을 보여주시죠. 매번 보여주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상징적으로 어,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라멕은 누구를 낳아요? 노아를 낳았는데, 이제 다, 노아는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근데 육 장 팔 절 잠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어, 아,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을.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예, 그 앞 단어가 똑같죠.
어, 그러네. 그러네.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다.
어, 마리아는 은혜 입은 자예요.
어.
노아도 은혜 입은 자죠. 마리아는 뭘 합니까?
예수님
예수님을 낳았죠. 어, 노아는 뭐래요?
방주를
죽음에서 아니야 방주를 만들어서
방주를 만들죠. 방주가 뭐예요?
방주?
방주가 예수님이 심판의 날 뭐해요?
음.
자기의 백성을 살리지.
살려.
살리겠지.
노아는 뭘 한 거예요? 은혜를 입어서 뭘 했어요? 방주를 만들어.
방주를 만들고, 아,
살아 방주에서 만들어 살아남고
그러면은 마리아는 은혜를 입어서 뭐예요?
예수님
예수님을 낳아. 어, 그거를 보시면 되고. 에녹이라는 뜻을 굳이 뭐 추정하는 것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굳이 에녹이라는 이름을 얘기를 하자면은 그렇습니다. 여기는 어, 전수, 전수자. 자,
전수죠.
어, 뭐를 전수받았다 이런 거잖아요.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라멕은 음. 자, 아니면 통치자. 강하니까 뭐 해? 내 뜻대로 살아. 강하니까 뭐를 해? 위로를 낳는 거죠. 노아가 어떤 사람인지를 아는 겁니다. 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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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그래서 노아가 뭐 한다고? 세상을 아니할 것이다. 우리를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은 얘는 하나님을 떠난 자고, 이쪽은 뭐예요? 핵심은 여자의 후손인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
여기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인데, 그거 그러 되면은 뭐가 들어가냐면은 우리의 노력이 들어간다. 우리가 함께하고 싶, 우리가 하고 싶다고 해지냐고.
하나님이 곁에 있는 자.
하나님이 선택한 자,
그걸 뭐라 그랬어요, 여기서?
은혜 입은 자.
그렇지. 은혜, 은혜 입은,
아우 진짜.
입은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자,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입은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은 이제 이해가 되죠. 나, 나중에 족보를 계속 보실 때 뭐로, 뭐와 뭘로 보시면 되냐? 어, 은혜 입은 자, 여자의 후손, 어떤 삶을 사는가. 거기서 가, 가끔씩 튀어나오는 그 한 부분을 안 놓치면 돼요.
막 얘기하다가 어떤 사람 딱 얘기를 해줘. 여기도 막 하다가 얘기를 해주죠. 그게 포인트예요. 제가 성경을 볼 때는 이런 포인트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을 볼까요? 마태복음 일 장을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힘든데.
일 장을 보시면 쭉 가잖아요. 이게 그렇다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막 가다가 야곱은 뭐라고 그래요? 유다와 그 형제들을 낳아요. 이때부터 뭐가 되는 거예요? 이때부터 민족이 되고 백성이 되는 거예요.
네.
그건 이제 창세기를 다 알고 나면 이게 되게 은혜롭고요. 그 다음 유다는 뭐라 그래요?
그러네요.
다말에게서 그러잖아요.
네.
되게 길어요.
그런
유다와 다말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창세기에서 유다와 다말 이야기를 찾아봐야 돼요.
또 있구나.
음, 그 다음에 쭉 내, 내려가면요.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뭐예요? 룻에게서 오벳을 낳는다. 대부분 그냥 낳고 낳고인데, 보아스는 누구에게서?
어. 아, 누구에게서, 어,
룻에게서 낳아요.
여자 이름이야.
에게서,
음, 그럼 룻은, 룻에 대한 이야기가 또 나오겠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그냥 다윗도 아니고 다윗 왕을 낳죠. 다윗은 누구를 낳아요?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어, 왜 다윗은 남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냐? 그럼 또 내용이 있겠죠? 나머지는 그냥 쭉쭉쭉쭉 간다고. 또 쭉쭉쭉쭉 가요. 쭉쭉쭉쭉 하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죠. 십일 절 가면요. 음, 그 다음에 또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서 이제 또, 어, 낳죠. 어, 그러면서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다. 어, 그러면서 다시 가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 족보를 볼 때 그런 포인트들이 있다고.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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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말이 길지라는 것은 여기에는 답이 없을 수 있지만, 어, 다른 데 있겠죠. 어. 그래서 내가 재미없는 이유는 뭐예요? 잘 몰라서 그래요. 어, 어. 그래서 족보를 알면 조금 재밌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핵심은 뭐예요? 가인과 아벨이지만 결국엔 이들을 통해서 이런 족보와 이런 족보가 있다. 여기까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